경찰이 오원춘을 잡으러 들어갔을 때 제가 뭘 하고 있었냐면 발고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발고를 한 내용은 아시겠지만 사체를 280조각, 봉지를 12개 비닐봉지를 준비해 와서 280여 점의 살점으로 만들어가지고 마치 뭘 물건을 팔 때 이렇게 하나하나 소분하듯이. 14년차 탐정이고 국내 1호 탐정으로 몇몇 매체에 소개되었고요. 유튜브 임병수의 탐정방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배우자 외도 관련 증거도 잡고 상간남 상간녀도 찾아내고 또 이제 수배 걸린 애들, 기소중지자들 뭐 이런 친구들 찾으러 해외에도 나가고 뭐 그런 전반적인 탐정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또 기쁜 소식이 하나 있죠. 저희 뉴사이드에 또 광고가 들어왔어요. 탐정님 덕분입니다. 그러면 저희 한번 광고 먼저 한번 들어보고 오늘 또 내용 들어가 볼게요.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겁니다. 통신지원금 80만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약정이 남아 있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인터넷 끝판왕에서 뉴사이드 구독자분들을 위해 지금 사용 중인 상품보다 얼마가 이득인지 확인만 해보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증정합니다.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그 차액의 120%를 보상한다고 하니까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그냥 믿고 하셔도 됩니다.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고요. 1666-9713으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가양대교 이야기를 좀 해보기는 했는데 조금 더 심오하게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대한민국의 성인 실종 현황은 현재 어느 정도인지부터 한번 여쭙고 싶어요.
뭐 어떤 자료는 한 해에 3만 명이 실종이 된다. 어떤 자료는 7만 명이 실종이 된다. 뭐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그래도 그나마 좀 짧은 최근 기록을 제가 찾아보니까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약 한 7년 정도 되거든요. 이때까지 경찰청 자료를 보니까 실종된 성인 가출인이, 그러니까 전체 가출인 중에 성인 가출인이 실종 후 사망한 상태로 발견된 건수가 4,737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대략적으로 수치상으로 보면 약 한 1년에 한 300명 정도는 시체조차 나오지 않고 있다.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뭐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통상적으로 300명 정도를 자살이라든지 범죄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나오는 결과 말고 시신도 못 찾는 그 인원이 그렇다고 해요.
아, 시신조차 나오지 않는 게 지금 300명 정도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좀 여기저기서 하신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게 실종 아동을 찾는 거랑 실종 성인을 찾는 데 적용되는 법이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실종이 어린이가 되든 어른이 되든 그냥 옛날에는 전체적으로 그냥 실종자로 봤는데 실종이 됐다라면 경찰에서 한꺼번에 찾는다라는 거는 경찰의 어떤 수사 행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통신 내역을 본다든지 위치 추적을 한다든지 뭐 카드 내역을 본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는데 이게 이제 개인정보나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겠다. 그런 문제가 계속 제기가 되면서 2005년도에 실종 아동 등의 보호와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정을 해요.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2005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실종 아동이 발생이 됐을 때 이 아이에 대한 위치 정보, 인터넷 접속 기록, 카드 내역이나 이런 것들을 강제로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런 법적인 근거가 없었죠. 그 이후에는 그럼 치매 노인이나 어떤 지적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까지 몇 차례 법 개정을 통해서 포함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동이 실종이 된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어떤 법적인 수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 2005년 이후에. 근데 중요한 거는 성인이 실종됐을 때는 법적 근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강 대학생 손정민 사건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부모가 한강에다가 현수막을 붙이고 스스로 이렇게 찾으러 다니고 제보를 받고 이런 활동을 할 때 경찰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다라는 어떤 지탄을 많이 받았거든요. 성인 실종자에 대해서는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바꿔 얘기하면 임의적으로 자기들 멋대로 수사를 하고 전화번호를 뭐 확인하고 위치 추적을 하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였죠. 그러니까 지금도 역시 성인이 실종이 되면 어떤 확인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 단 범죄에 근거하는 어떤 혐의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문자나 카톡이나 뭐 도와달라, 나 어떻게 됐다, 뭐 아니면 그런 제보가 들어왔다. 범죄에 뭐 근거하는 경우는 경찰들이 수사를 개시를 하죠. 그게 하나의 이제 사각지대인 거예요. 성인이 실종됐는데 지금까지 못 찾는 가양대교 김가을 양이나 뭐 그런 내용들이 있죠. 아이들이 없어졌을 때는 아이들에 대한 적극적인 뭐 이런 통신 기록을 본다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성인이 없어졌을 때는 단지 없어졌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의 통신 내역을 본다든지 함부로 찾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개인정보보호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성인 실종은 크게 보통 자발적인 실종과 비자발적인 실종으로 나누거든요. 근데 비자발적인 건 말 그대로 사고사를 당했거나 범죄 피해자가 됐거나 이런 경우로 볼 확률이 높은데, 중요한 건 자발적 실종이라는 거예요. 내가 성인인데 난 엄마 아빠가 싫어, 나가는 거야. 그냥 내가 그렇게 나가서 뭐 집을 떠나가지고 객지 생활을 하면서 그런 사람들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함부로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경찰에 신고를 하는 경우가 있거나 우리 탐정사무소에 신고하는 경우가 있어요. 찾아달라고. 찾아주는 경우에 경찰에서 찾아내면 나는 부모님을 보고 싶지 않다, 나는 자발적으로 나온 거다, 난 자발적인 실종을 한 거다 라고 하면 그 자료를 어머님이나 부모님한테 알려줄 수가 없어요. 개인정보보호법이 그래요. 그래서 딱 요 정도만 얘기하는 거죠. 자녀를 찾았는데 어떤 사고 없이 잘 지내고 있다. <laughs> 그 이상을 알려줄 수가 없다. 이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탐정사무소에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저희 입장에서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항상 다 고지를 드립니다.
그렇군요. 대한민국에서 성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실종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이유를 알 수 있다면 참 좋은데 문제를 제기를 하는 거죠. 첫 번째는 내가 이제 나가서 하는 경우죠. 했는데 시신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고 발견되지 않는 경우도 있죠. 두 번째는 사고를 당하는, 특히 이제 뭐 치매 노인이나 지적 장애가 있는 젊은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뭐 돌아다니다 교통사고나 2차 어떤 재해를 받는 경우도 있고, 세 번째는 범죄 피해자가 되는 경우. 이 세 가지는 어찌됐든 간에 시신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됐든 사고가 됐든 범죄의 징후가 확실하게 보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7만 명이 없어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러한 것들을 다 제외하고 말 그대로 진짜 흔적도 없는 거예요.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경우. 물론 를 했는데 뭐 한강이나 이런 데 뛰어내려서 못 찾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그 외에 다른 어떤 인신매매라든지 뭐 우리가 알 수 없는 뭐 어떤 제3의 영역에서의 피해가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참 제가 탐정님을 기점으로 또 뒤로도 참 다양한 탐정분들과의 방송을 좀 해보면 늘 나오는 게 청부살인이나 장기밀매, 인육거래 등등의 이야기는 현실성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자발적 실종과 비자발적 실종으로 나누는데, 내가 유서를 써놓고 나는 뭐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 남은 가족을 잘 부탁한다. 뭐 실제로 유서를 써놓고 나가서 돌아가신 50대 가장도 있었고, 자폐가 있는 친구였는데 없어진 거예요. 없어져가지고 찾아달라. 이제 경찰에서도 찾긴 하지만 저한테 또 의뢰를 해가지고 그 아이가 자주 이렇게 똑같은 패턴들이 있거든요. 그 패턴을 계속해서 추적해가지고 탐문해가지고 이제 공원에서 찾아낸 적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고, 요즘에 이제 요 뉴사이드하고 이런 채널에서 문제를 계속 제기하면서 그런 제보나 의뢰가 들어와요. 내가 아침에 출근하는 길 또는 퇴근하는 길에 우리 집 앞에서 항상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나를 노려본다, 나를 쫓아오는 것 같다. 물론 이제 그분이 망상이 있거나 그런 경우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나한테 왜 이렇게 추적을 하는지, 어떤 이유 때문인지를 좀 알아봐 달라라고 하는 의뢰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한 10개의 의뢰가 있다라면 한두 건 정도 빼고 한 8, 9건은 그분이 약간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그 앞에서 뭐 서 있다가 사라지고 그런 경우도 있었고, 최근에는 요거는 이제 뭐 통화하신 분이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자기 집 앞에 기존에는 안 그랬는데 냉동 탑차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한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하루에 두 대씩. 근데 거기가 상가가 있는 데가 아니고 빌라예요. 빌라 지하에 계속 냉동 탑차들이 새벽 2시, 3시 그때쯤 왔다 갔다 한대요. 그거를 좀 추적을 좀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거기는 한번 갔다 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조율 중이에요, 지금. 일단은 우리가 어느 정도의 인건비를 받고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기상에서 들을 때는 신빙성이 있고, 그리고 자기 가족 안에서 이제 교통사고나 이런 게 몇 번 났었대요. 근데 공교롭게도 자기 남편하고 아들이 접촉사고가 났는데 접촉사고를 낸 사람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 동네에.
어머.
근데 그 사람이 처음 보는 사람인 거죠. 그러고 나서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이 냉동탑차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 빌라 호수를 저한테 지정을 해줬거든요. 제가 한번 가서 이제 1차 조사를 하고 왔어요. 그런 상태입니다. 더 많은 정보들이 업데이트 되면 제가 뭐 PD님한테
그러면은 그런 실종자분들을 찾다 보면은 찾으시는 분도 있고 못 찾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찾았던 분들 중에서 이제 비자발적인 실종이었던 분들도 계실까요?
비자발적인 실종이었는데 시신을 못 찾았으니까 아직은 question mark인 거죠. 2011년도에 대전의 대학생이에요. 대학교 1학년인데 아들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국립대학교도 아니고 공부도 잘하고 학교 들어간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친구였어요. 근데 학교 인근에 뭐 경찰에 수사 의뢰를 해도 또 우리가 직접 추적을 하고 돌아다녀도 사실 결과를 찾지가 못했죠. 그 뭐 시신조차 못 찾고 있는데 충격적이다라면은 실종된 사람들을 찾지 못하는 이 현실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충격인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인지 근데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고가 났다라면 어쨌든 간에 사고의 흔적이 나와야 되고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없어요. 그리고 범죄 피해자로 보기에도 뭐 나온 게 없다. 근데 사지 멀쩡한 친구였다. 뭐 어디에 뭐 실족을 했다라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방법은 없어요. 지금 뭐 분석에 대한 가능성이 세 가지 다 높지는 않은데 지금까지도 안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 자체가 충격인 거죠. 아들에 대한 어떤 물건이나 이런 것들 버리지도 못하고 있고 지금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최근에 뭐 한 1년 전인가 소식을 제가 들었는데 이사도 못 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그 가족들은 정말 별의별 상상을 다 해요. 우리 아이가 어디에 감금된 건 아닌가, 아니면은 뇌를 다쳐가지고 뭐 생각을 못하면 어떡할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거죠. 실종자의 가족은 그 충격 자체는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
근데 진짜 뭐 죽은 흔적도 없고 범죄적으로 된 흔적도 없고 사고당한 흔적도 없고 정말 그냥 딱 사라져버린 거네요. 이 지구상에서. 들이 진짜 너무 힘들겠어요. 그럼 약간 그런 의뢰를 받았을 때 탐정님은 어떤 식으로 그 실종자를 추적해 나가세요?
일단은 미팅을 굉장히 길게 해요. 평소에 가던 곳이나 패턴이나 습성이나 뭐 좋아하는 음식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한 다음에 그 자주 가는 동선 패턴을 분석을 해서 그 패턴을 원래 방향대로 아이가 뭐 공원을 갔다 학교를 갔다가 어디 뭐 취미 활동하는 데를 갔다라고 한다면 그 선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때로는 역방향으로 역추적해서 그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는데, 노인 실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들이 찾는 게 아니고 이제 딸, 장인 장모가 실종이 됐을 때 남자들이 많이 돈을 지불하고 <laughs> 의뢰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장인 장모였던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찾았냐면 노인 실종 같은 경우에는 가장 패턴으로 보는 게 경찰의 CCTV 분석하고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는데, 우리가 하는 거는 교회나 어떤 봉사 쉼터나 이런 데 보면 무료 급식을 해요. 그러니까 치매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뭐 돌아다니고 인지를 못하고 집을 못 찾고 하는 와중에서도 배는 고프단 말이에요. 무료 급식을 해주는 교회에서 많이 일단은 좀 효율성 있게 거기를 먼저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젊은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은 필수적으로 SNS를 다 보고 주변인들 사이버상이든 실제든 관련된 친구 뭐 주변인들 조금이라도 건덕지가 있으면 전부 다 이제 연락을 취하죠. 이거는 이제 공간적인 추적도 하고 주변 어떤 사람을 기반으로 한 추적도 하고, 또 자발적으로 나간 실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부모의 산소가 있는 경우라든지 자기가 좀 마음적으로 의지하는 뭐 고향 친구들이 많은 곳 뭐 이런 곳으로 가기도 하는데, 치매 노인이나 이런 분들도 그런 쪽으로 자기 어떤 그런 본능적으로 가기도 해요. 그걸 순서적으로 가능성이 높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죠. 아니 뭐 체계적인 매뉴얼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경험에서 그걸 역으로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제 시행착오를 하다 보니까 그 의뢰인이 얘기하는 거기에만 의뢰인의 말에 집중적으로 의존해서 처음에는 계속 움직였던 거죠. 어디인가 간 것도 없어졌다 그러면 어디 갔을 것 같냐라고 오히려 물어보고, 이 사람이 이런 것 같다 그럼 왜 이런 것 같냐라고 오히려 물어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찰처럼 듣고 막 정리하면서 그래요 하고 우리가 이제 판단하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 물어보면 그 사람이 키를 갖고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특히 자발적 실종은 우리 아들이 뭐 나간 지 한 6년 됐는데 어디에 살고 있는지 좀 찾아봐야 되고 막 그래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막 30 됐을 거래요. 에? 그럼 24살에 왜 나갔을까요? 왜 나갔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질문이나 이런 상담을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합니다. 거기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하면 나중에 좀 덜 고생을 하죠. 그러니까 실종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실종되는 분들 중에 이제 자발적인 분들을 빼고 또 이제 비자발적인 분들의 사고 같은 것도 있겠지만 또 장기 밀매와도 연관성을 뭐 뗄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기 밀매하고 완전히 직접적으로 연관을 시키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는 해요. 위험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자발적인 실종이냐 비자발적인 실종이냐, 범죄 피해자냐, 이렇게 사고가 나서 없어진 거냐, 아니면 본인이 하려고 한 거냐, 이런 자발적인지 비자발적인지를 모르는 상태, 원인이 없는 상태의 제3의 영역이 제일 무서운 거죠, 사실. 그래서 인신매매, 장기밀매 뭐 이런 것들이 거기에서 파생이 되는 겁니다, 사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내용들이 제가 혼자 주장하는 게 아니고 탐정을 이제 뇌피셜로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실제로 언론에 많이 이렇게 등장을 해요. 2019년 9월 5일 기사인데 원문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판결이거든요. 이게 법원 헌법재판소에서 이런 판결이 나왔다라는 소식인데, 채무자 및 그 가족 장기 적출, 인신매매, 예비 범행, 중국 남성 항소심 기각, 이 키워드예요, 워딩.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나면 댓글에 중국을 막 욕하는 것들이 많이 나와. 근데 저는 중국을 욕하고 싶은 게 아니고 팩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는지. 2019년 9월 5일자 로이슈 전용모 기자, 자신으로부터 돈을 빌린 채무자들이 돈을 갚지 않는다는 이유로 채무자 2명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 어린아이 포함을 대상으로 장기 적출을 위한 인신매매의 예비 범행을 저지른 중국 국적의 30대 남성에 대한 항소심에서 1심과 같은 형량 1년 6개월이 유지됐다. 형량 보이시죠? 이 사람이 SNS에 돈을 갚어, 막 하다가 안 갚어? 뭐 해가지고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다 있습니다. 신장, 심장, 콩팥 종류별로 다 팔아요. 이런 거를 계속해서 올려요, 실제로. 그러면 이게 이제 이 사람은 뭐를 주장하냐면, 아, 이거는 겁주려고 한 거지 실제로 한 건 아니다. 그러면 이게 실행의 고의가 있는지, 실제로 장기를 매매해서 이런 짓거리를 하려는 고의가 있고 실질적인 실행 의도가 있는지를 법적인 쟁점으로 삼았던 거거든요. 근데 법원에서 그 판단을 한 거예요. 이거는 채무자에 대한 신체, 신장, 심장, 콩팥 등을 실제로 팔려고 하는 실행의 계획과 예비 음모가 있다라는 걸 판단해서 지금 형을 때린 건데 1년 6개월이 아니고 16년 정도는 때려야 되지 않나. 그게 충격적인 거예요. 뒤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 원심의 판단처럼 피해자들을 살해하여 장기 적출을 목적으로 약취 유인 및 인신매매 실현을 위한 실질적인 준비 행위를 한 사실 및 그 고의를 충분히 인정할 수 있다라고 봐요. 판사가 단지 경제적 이득을 목적으로 피고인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어린아이들까지도 대상으로 범행을 했고, 그 다음에 자신의 경제적인 어려움만을 호소하고 이 사안의 중대함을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핑계만 댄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올리면은 이제 장기를 매매하는 브로커들한테 연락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연락이 잘 오지를 않으니까 자신의 글이 더 쉽게 검색될 수 있도록 태그 같은 걸, 해시태그 같은 걸 걸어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뭐 귀신 헬리콥터, 장기 매매, 장기 밀매, 장기 이식, 장기 적출, 인신매매, 불법 장기 이식 이러한 해시태그를 자신의 글에다가 올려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SNS에 어떤 공표 행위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개수까지 늘려나가요. 그러니까 피해자들에게 직간접적으로 돈을 갚을 것을 요구한 사실이 없다는 거죠. 바꿔 얘기하면 목적이 이제 얘는 장기 밀매가 돈이 더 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돈을 갚아, 돈을 갚아. 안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이거를 훨씬 더 넘어서는 짓을 해서 훨씬 더 많은 그런 장기 밀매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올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장기 매수 희망자를 가장해서 수사를 하는 경찰관이 있었겠죠. 거기에 카카오톡 대화에서 자신이 지금 한국에 와 있다는 사실을 피해자들에게 숨기고 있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 있다가 한국에 왔는데 이거를 피해자들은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잘 거래를 할 거야 라고 접선을 했다라는 건 누가 봐도 실제로 장기 매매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의 기사죠. 판사가 그렇게 판단을 한 거고 이게 2019년 9월 5일자 내용입니다. 뭐 거의 매일 2018년 9월 1일부터 2019년 2월 4일까지 5개월 동안 거의 매일 한 차례씩 약 120여 회를 게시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으니까 문제 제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제 찾아보니까 기사가 한두 개가 아니긴 하더라고요. 또 뭐 2013년도에 좀 전 기사긴 하지만 그때도 또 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맞아요. 이거 저도 이거 참 충격적인데 장기 밀매 은밀히 번진다. 한국일보입니다. 2013년 2월 25일 김기준 기자. 중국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대부분 많이 알고 있어 왔는데 중국은 물론 인도에서도 불법 장기 이식 수술을 알선한 브로커 조직이 경찰에 적발됩니다. 인도로 원정을 가세요. 인도 원정 장기 매매 경기지방청 국제범죄수사대는 25일 장기 이식을 알선하고 거액을 받아 챙긴 혐의로 브로커 김모 씨 한국인입니다. 36세를 구속하고 인도 사람 C씨 39세를 등 8명을 불구속 입건을 하죠. 경찰에 따르면 김 씨 등은 2010년 4월 간암 환자 서모 씨에게 접근해서 중국 텐진에 있는 A병원으로 데려갑니다. 브로커가 중국으로 데려가서 병원에 입원을 시키는데 얼마를 받았다고 그래요? 1억 8천을 받아요. 근데 이 1억 8천을 받고 나서 간을 매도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매도한 사람한테 보통 3천만 원 정도를 줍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매도자로부터 이제 장기를 공급받는 경우도 있고 사형수로부터 공급받는 경우도 있고 기수련을 하는 파륜궁으로부터 장기를 공급받는 경우도 있죠. 세 개의 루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1억 8천만 원을 받고 간 이식 수술을 알선하는 등 장기 매수자 4명에게 중국과 인도 병원에서 이식을 중개 알선하고 7억여 원을 받아 챙깁니다. 근데 실제로 장기 이식을 시도한 거는 24건인데 그중에 4건만 성공을 했다라고요. 20번은 실패를 했다. 그럼 다 실패했으면 괜찮은데 4번은 성공을 해서 실제로 1억 8천을 받고 뭐 이런 행위들이 있었다라는 게 기사로도 나왔다는 거죠. 중국 A병원에 근무하는 재중동포를 브로커 B씨를 통해 불법 수술을 알선하고 장기 매수자들에게는 사형수거다, 중국 사형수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루트 자체가 몇 개가 이제 딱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중국 공안에서 대대적인 단속을 하니까 인도 사람, 인도인 CC를 통해서, 중국은 좀 힘드니까 인도 사람을 통해서 해요. 근데 인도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인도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2011년 5월부터 7월까지 이식을 원하는 환자들을 인도 뉴델리 한 병원으로 데려가서 장기 이식을 알선을 합니다. 이런 일들이 2019년, 뭐 2013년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중국에서 충칭 경찰학교인가 하여튼 모 경찰학교에서 어떤 중국인이 뇌사기라는 거를 만들어내요. 뇌사봉 또는 뇌사기라는 도구를 만들어내는데 사람을 뇌사시키는 흉기입니다. 이거를 만들어내서 중국 당국에서 특허까지 만들어 해줘요. 이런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어떤 장기 밀매나 이런 것들, 파륜궁이나 사형수술에 대한 그런 것들을 계속 문제를 제기하면서 중국 정부에서 관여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계속 많이 했습니다, 제가. 근데 뇌사기를 만들어내고 그렇게 뇌사를 시켜가지고 장기를 적출한다, 이런 자료들은 굉장히 충격적이죠, 사실은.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죽으면 심장이 정지가 되지 않습니까? 심장이 정지가 되면 피가 온몸에 돌지 않으니까 장기가 괴사를 해요. 그러니까 장기가 기능이 멈춥니다. 그러면 사람을 죽이고 장기를 꺼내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럼 장기 적출을 어떻게 하냐? 사람을 산 상태로 장기를 적출한다 라고 극단적으로 알고 있는 거, 그게 가능하냐? 근데 실제로 영화에서 보면 정말 산 사람을 막 팔다리 다 묶어놓고 장기를 적출하는 그런 비슷한 장면이 연출이 되거든요. 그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 과정에서 뇌사기가 <laughs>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의 측두부, 옆통수나 뒤통수를 가격을 합니다. 아니면 사람을 눕혀놓고 그 기계 안에다가 딱 fasten 시킨 다음에 충격을 줘요. 그 순간적으로 뇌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뇌사. 우리 뇌사 상태 이런 말 들어보셨죠? 사람의 몸은 살아있는데 심장은 계속 뛰는데 뇌만 죽어있는 거예요. 그걸 식물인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때로는 이제 눈물도 흘리고 하는데 근데 뇌는 죽었지만 신체는 살아있다. 그런 상태를 만드는 거죠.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는 보통 사형 집행을 지금은 하지도 않지만 오랜 세월 동안 사형 집행을 보통 교수형으로 처하죠. 중국은 총살형이에요. 오른쪽 폐를. 그러면 죽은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은 심장이 뛰고 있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
뇌사기는 진짜 처음 들어보는 건데 심지어 그걸 특허를 내줬다는 것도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그러면은 이런 해외 장기 밀매 조직이랑 우리 한국이랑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우리나라에 이제 병원이나 이런 뭐 장기 밀매 관련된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2010년도인가 그 이후로는 환자 바꿔치기나 신분증을 위조한다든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많이 강화를 시켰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장기 이식을 하는 수술 전에 들어가는 뭐 수술실이나 보호자실이나 이럴 때도 한 명 한 명 다 신분을 체크하고 지문인식하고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건데, 그렇다 보니까 법에서 꽝꽝 묶어놓으니까 물론 이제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난 하고 싶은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불법적으로 이식, 기증이나 기부나 이런 루트로도 안 되고 매매로도 안 되니까 그냥 말 그대로 밀매, 불법적으로 매매를 하는 시장이 만들어지는 건데, 우리나라의 대형 병원에서도 2007년도에 뭐 유명 대학 병원 6곳과 지방국립대 2곳 등 대형 병원 12곳에서 실제로 불법 장기 이식 수술을 했다라는 게 수사 결과 막 나와요. 그러니까 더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넘치는 시장을 중국에서 계속해서 그런 수술이 자행이 되었다라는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려면 우리가 환자들이 있고 환자의 가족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이제 돈이 필요해서 내 장기를 줘야겠다, 이런 공여자들, 매도자들, 뭐 매수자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과연 어떻게 수술을 해야 되고 한국에서 하기도 힘들고 한데, 이런 사람들에 대한 전문적인 어떤 프로세스를 제공할 수 있는 브로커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 밀매 브로커들이 중국 병원과 연계를 해서 한국에서 모집을 하고 중국에서 환자 바꿔치기나 신분증 위조나 이런 행위들을 해서 수술 날짜를 잡고 가서 중국인 의사가 수술을 하고 그리고 돌아오고, 근데 여기서 이제 뭔가 잘못돼 가지고 재수술을 한다던가 아니면 문제가 생겨서 사망한다던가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져 왔던 거니까 당연히 중국 브로커가 존재를 해왔던 거죠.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나라 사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하면서도 무서우면서도 그런데요. 인육이나 장기밀매 얘기를 하면서 빼뜨릴 수 없는 게 또 오원춘 사건인 것 같아요. 이게 인육거래랑 연관이 됐다는 이야기가 정말 많았고 검사도 그렇게 주장을 했고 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뭐 약간 이렇게 끝났던 것 같은데 탐정님은 어떻게 보세요?
보통 사람을 죽이는 거는 죽이는 이유가 있죠. 목적이 있죠. 근데 오원춘이 주장한 건 그 여자를 이렇게 납치한 건 맞는데 납치한 이유는 시비가 붙어서 그런 거다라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죠. 근데 영상에서 보면 지나가는 여자를 납치를 실제로 하는 게 나왔고 그 여자를 하려고 했는데 반항하고 그래서 이제 살해까지 이르렀다라고 본인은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은 범행수법이 잔혹하고 뭐 이런 거는 공통점이긴 하지만 주저한 흔적이라든지 어떤 당황하거나 초조해하거나 그런 흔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경찰이 오원춘을 잡으러 들어갔을 때 걔가 뭘 하고 있었냐면 발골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발골한 내용은 아시겠지만 사체를 280조각, 어떤 자료에는 350조각으로 돼 있는데 사람 한 명의 사체를 28조각도 아니고 280조각 이상으로 해체를 한다라는 거는 단순하게 내가 얘에 대한 어떤 앙심을 가지고 분노를 표출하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증거인멸을 해가지고 다 버리기 위한 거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또 돈이 필요하다거나 뭐 급박한 분노가 있다거나 뭐 그러지도 않았었어요. 그리고 막 어떤 사건 이후에 자기의 어떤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행동 뭐 이런 게 있었던 것도 아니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사체를 발골하고 있을 이유가 있을까요? 해체를 하고 있는데 증거인멸의 목적이 아니고 또 어떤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 그런 목적이 아니라면 봉지를 12개의 비닐봉지를 준비해 와서 280여 점의 살점으로 만들어가지고 마치 뭘 물건을 팔 때 이렇게 하나하나 소분하듯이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어떤 목적이 있으니까 또 경제적인 이득이나 그런 행동이 있으니까 이런 행동을 했다라고 일단은 보는 거고, 살점의 모양과 크기가 일정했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인 거예요. 우리 정육점에 가면 고기 쓸어주지 않습니까? 고기 쓸어주는데 이렇게 잘랐다 저렇게 잘랐다 하는 게 아니고 일정하게 잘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이 살도 고기처럼 껍데기 밑에 피하층이라고 하잖아요. 피하층은 뭐 기름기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그걸 빼고 나면 이제 근육이 있죠. 표피, 피하층, 근육. 이거를 나누어서 발골을 잘라냈다니까요. 뼈는 버렸어요. 왜? 뼈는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내가 단순하게 뭐 증거인멸을 해서 사체를 없애려면 그냥 뭐 이렇게 토막을 쳐가지고 버리든 이렇게 하겠죠. 근데 뼈를 빼놓고 그 세 가지를 인위적으로 다 발라내고 일정한 사이즈로 잘랐다. 그리고 17개의 비닐봉투에 128여 점으로 나누어서 목적이 있지 않겠어요? 어떤 행동의 목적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인육 유통을 하려고 한 게 아니냐. 자료를 찾아보면 오원춘이가 그때 대포폰을 5개를 썼다라고 해요. 실제로 어떤 목적이 있겠죠. 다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칼을 가는 숫돌이 옆에 딱 있어요. 숫돌이 막 새 거가 아니고 그냥 오랫동안 써오는 숫돌이죠. 또 숫돌을 이 사람이 우발적으로 한 여자만 우발적으로 납치해서 하려고 하고 죽이고 살해했다라면 그거 살해하려고 숫돌을 갖다 놨을까요? 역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 숫돌이 있다라는 거는 280여 점의 살, 너무 징그러운 얘기 자꾸 반복해서 죄송한데 이거를 17개 봉다리에 담아가지고 숫돌을 계속 갈면서 반복적인 절삭행위를 해야만 했던 거죠. 이후에도 검거가 안 됐다면 이후에도 어마만큼의 많은 사람들이 그런 희생양이 됐을 확률이 매우 높은 거죠. 하지만 판사 입장에서는 그놈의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있고 법에는, 그리고 보강되는 어떤 자료들이 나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건데, 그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어떻게 관련을 지을 거냐? 없어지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없어지는 사람. 시체 찾은 사람 괜찮고 해가지고 나온 사람 괜찮은데 했지만 시체가 안 나올 수도 있지 않냐, 사고사를 당했지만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도 있지 않냐, 이런 주장 당연히 이해하죠. 하지만 이런 일들이 터지니까 이거 완전 연관을 시켜보면 시체를 찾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빼고 1년에 수백 명의 사람들이 사라지는데, 이 관련된 사람 중에 만일 오원춘의 제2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단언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자, 오늘도 좀 다양하고 충격적인 또 무섭기도 한 그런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끝으로 한번 마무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묻지마 범죄나 잔인한 사건들이 지금도 많이 생기고 있고 뭐 그렇긴 한데, 그럴 확률이 나한테 벌어질 확률은 사실 희박해요. 뭐 저런 사건이 나한테 벌어질 확률이 희박한데 벌어진 피해자 입장에서는 확률이 100%인 거죠. 뭐 1%의 전쟁 가능성이 있더라도 군대는 존재해야 되고 정말 열심히 훈련하는 것처럼 개인의 신변 보호는 개인이 해야 된다. 경찰은 사후적인 서비스인 거고 경찰 한 명이 개인 개인을 다 경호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그런 어떤 문제, 사전 예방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너무 밤늦게 다니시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